사이버 사이코는 사이버펑크 2077과 엣지러너에서 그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정신질환자로 임플란트를 극단적으로 많이 이식하거나 정신적인 충격으로 인해 극도로 심각한 정신 이상 상태를 겪게 될 경우 사이버 사이코가 될 확률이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사이버 사이코들은 대부분 인지능력이 극도로 떨어져 모든 상호작용을 자신의 기준대로 해결하려 들게 되고 자신처럼 임플란트가 없는 이들을 모두 열등한 존재로 인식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특히 이 때문에 사이버 사이코시스 증상이 심화된 사이코들은 보다 폭력적이고 파괴적인 성향을 띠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임플란트로 인해 강력한 전투력을 보유하게 된 이들이 날뛰게 된다면 엄청난 수준의 인명, 재산 피해를 입힐 것이 뻔하기 때문에 교화된 사이버 사이코들로 이루어진 경찰 특수부대 맥스텍이 신속하게 출동해 이러한 사이버 사이코를 제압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특히 작중에서 등장하는 이러한 사이버 사이코라는 설정이 꽤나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준 만큼 주인공인 V 역시 임플란트를 많이 이식하면 부작용이 올 수도 있을 것이란 예상도 있었으나 작중에서 V는 일반적인 사이버 사이코들보다 더 많은 임플란트를 이식해도 렐릭의 영향으로 인해 조니의 정신체와 몸을 공유하고 있어 이성을 잃고 파괴와 학살만을 반복하는 사이버 사이코가 되지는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조니의 존재 덕분에 이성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플레이어의 기상천외한 조작으로 인해 사이버 사이코들 마냥 학살극을 벌이거나 일반적인 상식에서 벗어난 행동을 하는 유저들에게 사이버 사이코라고 놀리는 일종의 밈이 정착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기초적인 임플란트는 사이버펑크 엣지러너에서 최종 보스로 군림하며 자신의 강력한 전투력을 직접 입증한 아담 스매셔가 데이비드의 정체성이라 볼 수 있는 군용 산데비스탄을 지칭한 것으로, 데이비드가 이식한 군용 산데비스탄은 일반적인 기성품의 성능을 압도하는 현역 군용 제품이었던 만큼 데이비드에게 있어서는 필승 카드로 불린 임플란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강력한 임플란트를 이식하는 건 반대로 높은 사이버 사이코시스의 부작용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이기도 했지만, 이를 이식하고도 그리 큰 부작용을 느끼지 못했던 데이비드는 보통의 사람들보다 더욱 높은 사이버 사이코시스 저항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곤 스스로를 특별한 존재로 인식하게 되죠. 다만 이후 작중 최종 보스로 등장한 아담 스매셔는 군용 산데비스탄과 사이버 스켈레톤을 이식한 데이비드를 보며 장난감을 가진 꼬마 수준이라며 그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여주었는데, 실제로 데이비드의 군용 산데비스탄을 상회하는 성능의 산데비스탄을 이식하고 있는 데다 이를 그저 기초적인 임플란트라 칭하며 데이비드와 자신의 격차를 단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산데비스탄은 작중에서 보여준 상당한 비중과 특유의 연출, 그리고 다방면으로 활용 가능한 범용성으로 인해 큰 화제가 되었지만, 주인공인 데이비드가 자신에게 있어 필승 카드와 같은 산데비스탄을 쓰는 거냐고 묻자 이에 아담 스매셔는 그저 기초적인 임플란트라고 단정짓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후 데이비드를 사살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이러한 아담 스매셔에게 처참하게 파괴당한 데이비드의 복수를 이루고자 수많은 유저들이 사이버펑크 2077에 다시 복귀하고 뉴비들이 추가로 복수에 동참하기도 했는데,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 아담 스매셔의 모습은 미디어 믹스의 대표적인 사례로 손꼽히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다만 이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엣지러너에서 보여준 강력한 모습과는 달리 본편에서는 산데비스탄을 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줘 아쉬움을 남겼으나 2.0 업데이트를 기점으로 본편에서도 산데비스탄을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사이버펑크 2077은 다양한 방면에서 밈이 되어 쓰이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사이버펑크 2077의 배경이 근미래를 다루고 있지만 인류가 쌓아온 유산이 대거 소실되며 생각보다 큰 기술의 발전을 이루지 못했다는 특징 때문인지 현실과 그리 큰 괴리감이 느껴지지는 않아 2020년대의 사회 모습과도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사이버펑크 2077은 코리아 에디션, 아메리카 에디션, 베트남 에디션 등 다양한 에디션으로 그 모습을 비추기도 했고 사이버펑크라는 장르를 대표하는 요소 중 급진적인 발전을 이룩한 동아시아 국가들의 모습과 유사한 부분이 많아 사이버펑크 2077 스크린샷 사이사이에 이러한 합성물들이 섞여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특히 한때 큰 화제를 불러 모았던 강남역 침수 사고 당시 제네시스좌의 사진 역시 사이버펑크 2077의 로고가 합성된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널 달에 데려다 줄게라는 대사는 사이버펑크 엣지러너의 주인공인 데이비드 마르티네즈가 히로인인 루시에게 자신의 마음을 고백할 때 내뱉었던 대사로 작중에서 데이비드는 루시와 처음 만난 이후 절도 행각을 벌이다 산데비스탄의 부작용으로 인해 쓰러진 뒤 리퍼닥에게 간단한 처치를 받고 루시의 집에 함께 들어서게 됩니다. 그리고 루시와 함께 속내를 털어놓는 이야기를 나누던 중 루시의 꿈이 도시를 벗어나 달로 이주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듣게 되는데 이 말을 들은 데이비드는 이후 루시의 집 옥상에서 자신이 루시를 달에 데려다 주겠다고 약속하게 되죠. 다만 루시가 그토록 달에 가고 싶어 했던 이유는 어린 시절부터 현재까지 자신에게 있어 소중한 사람들을 잃은 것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했는데 이 때문에 루시는 타인에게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모습을 보여왔고 유일하게나마 자신과 다른 모습에 호감을 느낀 데이비드가 용병 일을 하지 않기를 바랐던 이유 역시 용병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삶과 죽음의 경계를 달리는 엣지러너 그 자체의 삶이었기 때문이기도 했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이비드가 자신을 달에 보내주겠다고 약속하는 모습을 본 루시는 데이비드에게 내가 죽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속내를 고백하고 연인 관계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이 시기를 기점으로 루시는 달에 대한 집착을 점차 내려놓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특히 과거 루시가 그토록 주변인들과의 관계에 선을 긋고 나이트시티를 떠나 달로 이주하고자 했었던 이유는 수많은 사람들을 떠나보낸 상실감으로 인한 트라우마 때문이었지만 데이비드를 만난 이후에는 이러한 트라우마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준, 즉 데이비드 그 자체가 루시에게 있어 자신이 그토록 바랐던 달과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하지만 데이비드의 생존만을 바랐던 루시의 모습과 달리 데이비드는 자신의 어머니인 글로리아, 크루의 리더였던 메인, 그리고 자신의 연인인 루시의 꿈을 위해 스스로를 혹사시키는 태도를 보여왔고 이는 이들의 갈등을 야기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들의 꿈을 짊어진 데이비드 역시 점차 사이버 사이코시스 증상이 발현되기 시작했고 여기에 설상가상으로 루시마저 패러데이에게 납치를 당하는 최악의 상황 속 데이비드는 아라사카 호송대의 사이버 스켈레톤을 탈취해 이를 이식한 뒤 루시를 구하기 위해 아라사카 타워로 돌진하게 되죠.
다만 이때 데이비드를 막아서는 인물이 바로 아담 스매셔였고 데이비드는 끝내 자신을 희생하며 루시를 구출하는 데에는 성공하나 결국 아담 스매셔의 투사체 발사기에 그대로 사망하게 되는 결말을 맞이하게 되면서 끝내 자신이 직접 루시를 달에 데려다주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루시는 자신이 달에 가는 모습을 보고 싶다고 이야기했던 데이비드의 마지막 소원을 이뤄주기 위해 이제는 미련이 없어진 달에 스스로 발을 디디며 엣지러너의 이야기가 끝을 맺게 되는데, 작중에서 보여준 서로에 대한 헌신이 비극적인 결말을 이끌어냈다는 부분에서 안타까움과 애틋함을 느낀 시청자들은 루시와 데이비드의 이야기를 다룬 영상이 보이면 달에 데려다 줄게라는 이야기나 아담 스매셔에게 복수를 불태우는 이야기를 꽤나 많이 쏟아내기도 했었죠. 사이버펑크 엣지러너에서는 이들의 이야기만큼이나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노래가 존재하는데 바로 로사 월튼이 부른 정말로 너의 집에 머물고 싶어라는 제목의 노래입니다. 다만 이 노래의 경우엔 사실 본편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즉 엣지러너보다 먼저 그 모습을 드러낸 곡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노래의 경우엔 엣지러너 작중에서 데이비드와 루시의 감정선이 크게 요동치거나 극에 달했을 때 은은하게 퍼져나오는 모습으로 인해 시청자들의 감성을 파고들었고 이 덕에 사이버펑크 2077과 엣지러너를 대표하는 OST로 떠오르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노래가 배경으로 쓰인 장면들을 찾아보면 데이비드와 루시가 달 BD를 통해 처음으로 데이트를 하는 장면과 데이비드가 극심한 사이버 사이코시스 증상으로 인해 괴로워할 때 아라사카 타워에서 루시와 함께 추락하는 상황에서 루시의 키스로 인해 잠시나마 정신을 차리고 서로의 진심을 고백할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루시가 홀로 달 여행을 할 때 각각 쓰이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애틋함을 품게 만드는 이들의 이야기와 트리거 특유의 노련한 연출력이 만난 결과물로 정말로 너의 집에 머물고 싶어라는 곡의 장르는 내상이라는 밈을 만들어내게 되었죠. 실제로 사이버펑크 엣지러너가 성공적인 평가를 받으면서 조니 실버핸드의 역할을 맡았던 키아누 리브스가 이 노래를 듣고 오열하는 합성물을 포함해 후유증에 시달리는 수많은 합성물들이 등장하기도 했고 실제로 이들의 이야기를 보고 눈물을 흘리는 리뷰어들의 모습 역시 쉽게 찾아볼 수 있었던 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던 대표적인 밈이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2.0 업데이트에 연인과의 집 데이트, 보조 임무 이름으로 채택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으며 한국어로는 정말 내 집에 계속 머물고 싶어 라는 이름으로 등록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사이버펑크 2077과 엣지러너를 기반으로 발생된 밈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에서 등장하지 않은 밈들 역시 꽤나 존재하는 편인데 이들에 대한 이야기는 추후 2편으로 정리해서 업로드할 예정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영상을 만들다 보니 엣지러너를 보며 내상에 시달렸던 그 시절이 다시 한번 떠오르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사이버펑크 2077과 엣지러너에서 어떤 장면을 보고 가장 큰 감명을 받으셨는지도 궁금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충격을 받았던 장면은 글로리아의 유골함이 음료수 캔처럼 뽑아져 나오는 인간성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모습이었고, 가장 감명 깊었던 장면은 데이비드와 루시가 달에서 데이트를 하는 장면 및 데이비드를 살리기 위해 사이버 사이코가 되었음에도 잠시 제정신을 차린 뒤 자신을 희생하는 메인의 모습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감명 깊었던 장면은 무엇인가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이버펑크 2077과 엣지러너의 밈에 관련된 이야기를 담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